러닝 잘하고 있어요?
네?
러닝.
장난 아니에요.
형님은 다리 침 맞고 난리 났잖아.
근데 침 맞기 직전이에요, 지금.
그러니까 자세에 따라 이게 또 달라요. 신발 좋은 거 신어도.
조심해야죠. 아침에는 신발
반발 뒤로. 자, 그 아까 보니까 백드라이브도 긁어치거나 이런 게 많이 나아졌는데 자꾸 앞, 왼발 앞발도 들리고 상체도 이렇게. 아, 아까 백 연습할 때. 그럼 상대방이 대주면 상관없지만 밀어주면서 눌러준다 그러면 무조건 밀릴 수밖에 없어요.
이게 안 잡힌다고.
그럼 쏘면 돼요. 맞춰줘. 다음 비밀 정리니까는 실전.
숙이면 안 잡히겠어요.
뭐, 뭐, 뭐가 안 돼? 시합한다 생각하고 저도 좀 때리는 거야.
숙이고 하나도 안 될 것 같아요.
아직 습관이 안 돼 있으니까. 그리고 우리가 하나 하고도 이제 문제인 거야. 상대방이 막 치고 들어오는 거야.
응원을 해요?
시합한다 생각하고. <laughs> 지금도 이렇게 되잖아. 자, 빠른 박자로만 살짝 쳤는데도 못 따라가잖아. 세게 안 쳤는데. <laughs> 안 움직이잖아, 지금. 천천히 가는데. 다리 가서 다리 잡아놓고. 지금도 서서 치고 있어. 잡아놓고 해야지. 이런 흐리멍텅한 스타일 만나면 누나가 불리한 거야. 어, 네, 맞아. 이거 또 다리 다 펴졌을 거야. 안 펴지게. 여섯, 백스윙 안 한다 또. 지금도 이거, 이거 맞아요. 그럼 다음 준비가 안 되잖아. 항상 다음 연타 준비. 그러니까 그렇게 쳐서 못 받는 사람 만나면은 이길 수 있지만은 받았을 때는 이제 누나가 이기기 어려워져. 서 있다, 서 있다. 그리고 서로서 치고 딱. 그렇죠. 아이, 서로 공간 두고 준비 자세.
네, 됐어요. 조금 빨리 가면은 좀 낫단 말이에요. 준비! 낮추고 또 서있지. 그거를 일로 깊숙이 넣을 수 있어요. 자, 그렇지. 이렇게 당하는 게 많을 거예요. 이 깊숙이 넣으면. 자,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만약에 넣기가 어렵다. 그럼 살짝 이렇게 있는 상태로 이렇게 넣어도 돼. 그럼 좀 넣기가 쉽단 말이야. 일로 넣기도 수월하고. 준비. 많이 숙여볼게요. 많이. 높게 던지, 높게. 그렇지. 찬스인데 또 안 움직이잖아요. 그냥 제자리에서 이게 다란 말이야. 또 서있다. 치면서 다 서있어. 많이 숙였어. 많이 숙여서 또 안 빼. 지금도 빼다 말고 이렇게 빼면 딱 칠 수 있는 공이죠. 드라이브 발 가야지, 발. 서 있으면 안 가죠, 얘. 놓고 잔발. 아이. 또 가만히 서 있지. 낮추고. 야, 한 자리에서 치는 거는 잘 쳐요. 원장님이 연습도 많이 하고 이지랑도 한쪽에서는 되는데 상대방이 치고 들어오거나 뺐을 때는 이제 또 이게 다르단 말이야. 형님이랑 누나랑 연습을 하잖아요. 가볍게 살살 치면서 붉은색 연습을 많이 해요. 한쪽에서.
아니 너무 너무 일찍 하셨어요.
그게 좋은 거예요.
깎였다 안 깎였다 하는 한 방향으로
그 좋은 거죠. 그래야 누나가 연습이 되는 거예요. 자, 자, 제자리에 서 있어 보세요. 자, 살살 해서 저한테 아무데나 대보세요. 요 정도 파워에서 둘 다 보내서 랠리 연습이 돼요. 근데 지금 살살 쳤는데도 안 가지잖아.
가고 있는데 너무 멀어요.
서 있으니까. 네.
숙여서 또 백스윙 안 한다. 많이 틀어야 돼, 많이. 뒤로 뒤로. 그렇지. 네. 자, 뒤로 붙이고 리시브하고. 시합 다음 주 어디서 한다 했죠? 기장? 네. 또 발. 발이 하면서. 가고. 아니. 계속 움직여지게. 방금처럼 천천히 오는 공을 이렇게 해야 돼요. 찍고 쳐야 돼요. 찍고 나서 이렇게만 밀어도 거의 득점이라고. 세게 안 쳐도. 절로 절로 절로. 응. 다시 잡고 투. 응. 그리고 이렇게 틀어야 모서리로 보내죠. 그 이제 누나가 플레이, 플레이를 그쵸? 이렇게 끌고 갈 수 있다고. 굳이 세게 안 쳐도. 각도 절로 가야죠. 일로 치든 절로 치든. 고, 투. 하고 준비. 배웠어. 일어서서 투. 아, 지금도 때리긴 잘 때렸지만 이게 안 잡혔으니까 다음 준비가 안 되는 거야. 준비 자세. 삼성이 가민? 그럼 어디 거예요?
가민 달리기하는 데서 되게 유명해요.
달리기 전용 그게. 또 왼발 안 가지. 올라가지고 같이 라이트. 위에서 바닥. 팔로 하되 이렇게 가는 게 차라리 나아요. 올리지 말고 옆으로 그냥 후리듯이 하체 누르고 다닥 위에서 다닥 더 지나가죠. 무조건 모서리. 또 백스윙 하자.
백스윙. 더 빨리 지나가야 돼요? 그렇지. 또 가만히 있었어. 아이. 다리부터 누르고. 그렇지. 또 뒤로 가야지. 붙으면 안 되고. 다시. 낮추고. 세게 안 쳐도 모서리만 빼도 된단 말이야. 근데 남은 치기 여러분이하고 누나는 치기 좋으려면 계속 뛰어줘요. 자, 줄기치기 할 거예요. 최대한 움직여 볼게요. 자, 숙이고 두 발 옆으로 보고 날아가야 돼, 날아가야 돼. 어, 못 쳐도 일단 점프를 해야 돼, 점프. 점프, 점프. 발부터, 팔부터 가려고. 숙이고. 아, 못 쳐도 되는데 발부터 가려고. 발부터. 네, 팔부터 안 가지게. 발부터. 왜 끌고 가고 있어요? 뛰어야 뛰어. 뛰어, 뛰어, 뛰어야지, 뛰어야지. 자꾸 끌고 가고 있어. 한 발 백스윙하고 뒤로 가세요, 뒤로. 네. 발 가지고 낮추고, 낮추고. 더 숙여야 더 빨리빨리 뛰어지지. 이게 원래 근데 됐어요.
안 되는데.
서 있으니까. 발은 가졌단 말이야. 자, 점프, 점프 날아가야 돼. 쭉 날아가야 돼. 회전, 회전. 꼬았다가 하체 누르고 뒤로 가세요, 뒤로. 한 발 더 뒤로. 다리가 아파서 못 따라가는 거예요.
발목이 약간 안 좋아요.
아파요? 자, 쉬면서 스트로크. 최대 숙이고 백스윙 많이 들어보세요. 많이 뒤로 최대한 꼬아보세요. 네, 최대한 꼬고.
틀었을 때 여기 옆에 벽 본다 생각하고 몸 중간에. 네, 하고 쓰지 말고. 네, 호흡을 그냥 돌아 나가는 게. 어, 쭉, 그렇지. 어, 쭉. 이제 적당히 틀어지고 있어. 이제 이제 한 요만큼 돼. 근데 습관되면 자꾸 이렇게 친다고. 네, 보면서 하나, 하나, 쭉, 스윙. 손목 고정. 자, 백스윙. 뒤로 더 빼야 돼요. 하나, 쭉. 뒤로 더 빼고, 쭉. 쭉. 자, 숙여서, 숙여서. 숙여서. 네. 자, 이제 눌러지고 백스윙 해야 되는데 쓰고 있어. 그럼 이제 하나 잘 돼도 이제 못 하는 거야. 눌러져. 하나, 쭉. 하나, 쭉. 그렇지. 쭉. 네. 이제 좀 안 쓰고 있어요. 쭉. 하나, 쭉. 백스윙 더 하고. 쭉. 백스윙. 백스윙. 음. 공 좀 더 낮게 가요. 내려가. 중심이, 아, 공은 길어요. 공은 길어요. 중심이 더 낮아져야 돼. 쭉. 자, 내려가고. 내려가고. 비니어. 내리고. 하나, 쭉. 하나, 쭉. 쭉. 내리고, 쭉. 내리고. 하나, 쭉. 하나, 둘, 셋. 하나, 넷. 하나, 쭉. 백스윙. 각도 열고. 가면서 엎으면 안 돼요. 열어서 그대로. 응. 자, 이제 백 엘보. 안녕하세요. 다리 최대한 벌리고 여기랑 최대한 가깝게.
아, 이렇게요?
네. 쭉 내리세요. 쭉. 하체 앉아, 앉으면서 떨어뜨려야 돼, 팔을. 앉으면서, 네. 앉으면서. 그렇지. 그래서 중간에 맞춰요. 중간. 네. 하나, 쭉.
기다려서 한 번에 또 쓴다. 올라가서 멈춰야죠. 다시 다시 올라가서 멈추고. 네. 하나, 쭉. 최대한 앞으로 숙여서 더 올라가야죠. 그렇지. 한 번에 빨라요, 빨라요. 기다리고 기다리고 스윙. 그렇죠. 기다리고 스윙. 하나, 쭉. 하나, 쭉. 최대한 기다리고 기다리고
나 이거 바람 갈래.
하나, 쭉. 더 기다려서 쭉. 기다려서 쭉. 한 번에 쭉 가야 돼요. 한 번에. 기다려서 한 번에. 안녕하세요. 내려서 한 번에. 방금 밀었어. 그러니까 공 굉장히 빨리 떨어지죠. 덜 긁으니까. 확실히 긁어야 포물선이 그려지죠.
위로 되는 사람들이 있나?
위로 든다고 해서 긁어치는 게 아니라 힘을 안 주면은 안 긁어봐도 돼요. 공 스핀이 있으니까. 돌려줘야지. 마찰을 시켜줘야지. 네. 스냅을 빨리 기다려서 쫙. 하나, 쭉. 확실히 떨어뜨리고 더 내려야 돼요. 네. 내려서 에이씨. 하나, 쭉. 쭉. 다시 내려서 다시 내려서 쭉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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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내려서 쭉. 쭉. 다시 내려서 쭉. 다시 내려서 쭉. 쭉. 내려서 쭉. 발 더 내리고 앞으로 숙여지게 해보세요. 피니시 할 때. 네. 더 앉아야 돼. 많이 앉아서 많이 내려보세요. 팔. 그 정도만 해도 훨씬 나은데 공 칠 때는 자꾸 이렇게 한다. 앞발도 들리고. 그러니까 이게 넘어갈 수밖에 없어. 앞발을 드니까.
팔을 다 내려야 돼.
앉으면서. 그러면 더 좋죠. 스피드 더 많이 줄 수 있어. 가속도를 줄 수 있어요. 한 번에 확 가야지. 그렇지. 한 번에 쫙. 손잡이 꽉 잡아야 돼요. 한 번에 쫙. 그렇지. 그거는 이제 전진 백드라이브고, 스핀을 더 줄 거면 더 위로 올리면서 공 더 얇게 들고 해요. 그럼 이제 회전을 많이 주시고 잘못된 게 아니라 이렇게 누나가 조절을 해요. 전진할 거면 이런 느낌으로 치고, 스핀 많이 루프 드라이브를 칠 거면 공 표면을 더 긁어주고. 자, 내렸다가 하나 쭉 더 내려서 기다려서 더 내려서 쭉 더 내렸다가 또 점점 쓰고 있어요. 앞발 꾹 누르세요. 뒤꿈치 살짝 들고 한 번에 확 가야죠. 손, 손목 돌리면서 더 꼬아볼게요. 어, 쭉 꼬아서 여기서 멈춰요. 손목 쓰고 있어요. 이만큼 돌려고 하면 안 돼요. 어, 쭉. 어, 더 내렸다가 쭉. 더 기다려야 돼. 내리고 기다려서 맞추는 위치를 잘 기억해야 돼요. 내려서 기다렸다가 쭉 하나, 둘, 셋. 둘, 셋. 하체 잡고 스윙. 더 기다려, 더 기다려야 돼요. 빨라요. 또 쓰고 있어요. 조금 되다가 또 안 됐어요. 됐습니다.
잘 만든 게 뭔지는 잘 모르겠어요.
그래서 제가 일단 할 때 그 느낌을 최대한 느끼면서.